아니 우리 팀 둘기씨야? 우리 팀은 살인마가 둘이네? 비주얼이 앞만 봐도 살인마 쪽 아니야? 아니 둘기씨 이대로 굳었노. 어? 둘기씨! 찔렀어요.
날라갔나 봅니다.
아하, 날라갔구나. 맞네, 제니까. 템튜브. 둘기씨 튕겼나봐. 어쩐지 말이 없더라. 둘기씨 우리 같은 팀이야.
조졌어요?
조졌다뇨. 그게 무슨 뜻이야, 둘기씨. 둘기씨 그게 무슨 팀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게 무슨 소리야?
둘기씨 살인마 패면 안 됩니다.
빠따 들면 안 돼.
무기만 안 들면 되는 거예요?
아, 뭐 주먹도 안 돼, 주먹도 안 돼. 이러고 갑자기 패는 거 아니야?
저 사실 머리가 하나 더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느 날 달아났어요.
둘기씨 그럼 뽀뽀할 때 어디 쪽으로 해요?
누구랑 하고 싶어요?
아니.
말만 해요.
도대체 언제 해요? 도대체 언제 해요?
님 뭐 정서가 불안해요? 팔을 왜 가만히 못 둬요?
둘기씨도 그러잖아요.
불안해요? 불안해요? 괴물한테 쫓길까봐 무서워요.
아니 둘기씨 방금 뭐예요? 귀엽다는 생각 처음 해봤어요. 이 비주얼로 방금 귀여운 어필 뭐예요?
저는 사랑에 있어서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어요.
아니에요? <laughs> 전 상관있어요. 그럼 옆에 있는 문탁씨 어때요?
사랑해요.
어, 둘이 커플 가방 뭐야 뭐야.
아, 꺼져! 더러워요.
역시 평화의 상징답게 모두를 사랑하는군요. 꼼꼼하게 보내.
우리 작전 짜용. 우리 동서남북으로 찢어져요.
그럼 나는 오른쪽 위.
위에가 제일 안전한 거 아니에요?
되게 죄송한데 왼쪽 아래는 막혀
시간으로 말해요. 저는 그럼 9시 갈게요. 고등씨가 7시 가세요.
7시 죽으라는 듯. 자, 5팀 갑시다.
저는 11시에요.
전 1시에요.
뭐야, 그러면 나랑 고등이가 쓰레기 자리 가야 돼.
<laughs> 아무튼 그럼.
좀 살려주세요.
아니 저기 사람 죽었다.
아, 왜
아니 급하게 내려오셨나봐요.
벌써 답 없어요.
<laughs> 우리 팀 망했어요.
지금 현재 100만 원을 타간 사람이 4명밖에 없습니다. 살아남으면 100만 원이에요. 살아남으면 100만 원.
자, 작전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 둘 셋 5팀 화이팅하고 합시다.
오케이.
우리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겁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5팀 화이팅!
화이팅이에요.
가자!
갑시다.
브리핑 잘해야 돼요.
근데 길을 모르겠어요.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아, 야, 이거 막다른 길 개먼데? 진짜 모르겠다.
아, 나 놀랬어,
아직도 출발도 안 했는데 벌써
살인마 출발 안 했습니다.
낚시 뭐예요? 아이, 나가이!
자, 살인마 출발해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안돼, 문탁아! 문탁아 2분만 더 버텨주라!
저 살았어요?
영웅이에요? 살인마 허접이에요?
한 명 다운.
남은 인원 3명 남았습니다.
아! 우리 팀 위치 알아요! 우리 팀 위치 알아요! 말할게요! 살려주세요! 한시 김태무! 한시 김태무! 저는 살려주세요! 말해줄게요!
저랑 팀하면 안 된다 했다.
팀워크 어디 갔는데? 약속했잖아.
한명 다운.
자, 2명 남았습니다. 생존자 뛰어도 자, 남은 인원 1명 남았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도망간 거야, 그 사람들? 아니, 어떻게 도망가요? 만수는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씨, 개무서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살려달라 했잖아요. 우리 팀 위치 알려줬는데 왜 죽여요?
야, 이 강들기 이놈아!
문탁 씨한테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문탁아 지렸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강돌기는 날라가서?
야, 그 뭐야, 우리 철봉이한테 전화해서 합류하라는데.
우리 뭐 있어?
몰라, 뭐가 있나 보네.
다 왔어. 야, 문타가 너네 그 빵탄 조끼 입었지? 다 무장했지?
아니요?
뭐하러 가지?
우리 갑자기 뭐 싸움하러 가나? 무장할 정도면. 근데 아는 게 없는데 무슨 일이 있었노?
원래 아는 거 없다 이거 우리.
아, 그렇긴 해. 어딜 가도 하는 거 없긴 하다.
일단 하고 보는 거지 일단은.
<laughs> 니 왜 이렇게 맞는 말만 하노? 살인마한테서도 잘 벗어나더니 총명해졌네. 근데 저희 뭐 하러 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요약을 할게. 갱단들끼리 회담을 하재. 다른 갱단이 다 우리 싫어해. 어제 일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근처에 가서 텐트 펴고 그 안에 들어가서 대기할 거야.
아, 미추리 씨가 뜨거운 밥 보내자고 하던데 아까.
뭔 소리고 이 새끼.
나한테 전화 왔습니다 이게.
잠깐만, 미추리 씨 혹시 다른 갱단 뿌락지 아니고? 아니, 문탁이 꼬셔가지고 이 시간에 못 오게 하려고 그런 거 아이가?
그럴 거면 문탁이 꼬셨겠나?
아, 맞네. 맞긴 하네. 문탁이는 있으나 마난데 이거 왜 꼬시노?
뭔 소리고?
왜 하필 여기고?
테니스장이 있습니다. 어디신가요?
우리 지붕에 있다.
우리 근데 다 들킨 거 아닙니까?
안 들켰다.
우리 아래 갱스터기 우리 봤는데 이거 맞습니까?
근데 저거 뭐야? 들고 왔습니다, 쟤네.
뭐를?
크레인.
<laughs> 저거를 근데 저거를 훔쳐가는 애들이 있네.
아니 쟤들은 돈이 없나 저걸 왜 훔쳐가노?
가오가 없네, 애들이.
아니 쟤 돈도 많다며 갱스터. 아, 저래 알뜰해서 부자 된 거가. 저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태무야, 니는 진짜.
갔다 와도 됩니까? 아니 급하게 급하게 끌고 와서 화장실 갈 시간도 없었다 아닙니까?
집 빨리 갔다 와라, 태무야.
저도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아,
고맙다, 태무야.
뭐? 저 왔습니다. 저 이거 폰으로 확대하면 안 됩니까? <laughs> 제일 궁금한데.
확대된다.
야, 되냐?
그 휠로 되는데.
야, 앞에 누구 있다. 폰 내리라. 저희 지붕에 사람 있어서 지금은 폰 꺼내면 우리 들킨다.
왜 쳐다보고 있나?
야, 우리 들킨 거 아이가? 여기 정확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붕 위에 텐트 두 개 있으면 누가 봐도 수상하다.
못 봤다 이거. 각이 안 돼가지고 안 보인다.
우리 텐트는 보일 것 같습니다.
우리 건 보입니다 이거. 일부러 저희 것만 였다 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그거 문탁이가 설치한 거잖아.
아우 문탁아 씨.
지금 휴대폰 보고 있는데 저 양반 살짝 바꿀까?
옮기면 진짜 보인다. 옮기려면 빨리 텐트 옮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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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옮겨. 여기 괜찮다.
요 괜찮은데?
야, 내가 잘 골랐지 자리.
요 좋다. 텐트 두 개 깔고 여기 있는 거 진짜 친다 근데.
아니 저 야스 동아리는 도대체 뭐 하는데요?
야스 뭐 하는 데겠어?
야스 동아리가 뭐 하겠어, 태무야.
야스인데.
아니 이게
태무야. 태무야 잡아. 테니스 동아리 뭐 하는 데야?
테니스,
자전거 동아리 뭐 하는 데야?
자전거.
야스 동아리 뭐 하는 데야?
몰라?
오늘부로 청룡 탈퇴하겠습니다.
문탁아, 니 안 받아준다.
<laughs> 입구 컷이다.
입 빼먹는다 미안한데. 아무나 껴주겠노.
얘는 왜 안 되는데?
보듬이 있잖아 니네.
보듬이 였으면 까칠합니다.
내였어도 까칠했겠다. 니 제정신 아니다. 이 여자 저 여자한테 치고 떡대고.
그니까 미추리 씨랑 뭐 뜨거운 밤 이러고 있는데.
그니까 이 도라이 아니가.
<laughs>
왜 이렇게 웃기노 조용히 말하니까. 아니, 남들이 보면 그냥 캠핑 온 줄 알겠노.
이럴 때 캠핑 안 하면 언제 하겠노.
야, 우리도 빠져.
철수 철수 철수.
야, 빠지래 빠지래.
기다려봐.
이거 오케이 매달렸어 방금. 와 저거
저거 너무 달랑달랑거리는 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잘 됐다.
보듬씨.
한번 보려고.
보듬씨 차 내려볼래?
이 상태로서는 안 타질 텐데.
어? 아 그러면 안에 있는 회부가 옮기면 돼 자리.
자, 요렇게.
진짜 다행이다.
빼봐.
어? <laughs>
아니 잠깐만 보듬씨 근데 알고 있었으면 내리면 안 된다고 했어야지.
잠깐 저희 이거 좀 찾을 수 있나요?
저희 도와주세요.
됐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타라, 타라, 타라.
됐다, 됐다, 됐다.
보드미니 운전하지 마라.
태무한테 그
아니, 내도 좀 못하긴 하는데 니 진짜 아니다.
아,
괜찮습니다. 저 안전벨트 됐습니다.
아, 이거 내 차가 아니어가지고 좀 <laughs> 운전이 어렵네. 아, 이게 원래 남의 차 운전이 좀 어렵잖아.
맞네, 맞네.
맞죠.
긴절하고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문 열어줘라.
어? <laughs> 잠깐만, 띠용씨! 아니, 띠용씨 내 아는 동생인데.
태무야, 문 좀 열어줘.
예. 역시 우린 real gangster야.
태무야, 발목 좀 묶어놔라.
미안해요, 띠용씨.
언니, 내 올리 템스를 거의 1,000만 원 주고 탔는데 이럴 거야?
그거는 안 사는 게 더 좋았지. <laughs>
이 공룡은 왜 잡아옮겨?
영상 팔려고 데리고 왔어.
띠용 띠용 뿅 뿅. 이거 봐 빨리.
봉투 딱 벗기면서 여기가 어디예요?
아니, 그런 거 찍으면 저희 경찰에 잡혀갑니다, 형님. 저희 바로 추적돼요.
띠용씨 일단 여기 봐주세요. 그때 시작하게.
태무야, 수치스럽다는데.
아니, 이제 이해는 갑니다.
저 좀 보내주세요, 제발.
띠용씨 웃어야지.
잘한다. 띠용이 최고다.
찍어 찍어 찍어. 야, 찍어 찍어 찍어.
갑니다.
목소리 떨지 말고.
하나, 둘, 셋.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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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잠깐만, 잠깐만. 이거 대본 써줘도 됩니까?
대본 한번 써라.
아, 띠용씨. 띠용씨 잘 들어봐. 나 귀엽지? 안 귀엽다고? 그러면 물어버린다. 크앙 하면 돼요, 띠용씨.
아, 역시 프로는 다르다. 둘, 셋, 큐.
나 귀엽지? 뭐 안 귀엽다고? 확 물어버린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어떤데? 연기 괜찮은데요, 띠용씨?
저희 엔터 산업에 스타 될 생각 없어요?
우리랑 노예 계약하자, 띠용씨.
결국 너도 우리 찾아오게 될 거야 나중에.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분, 저 아이돌 하나 더 잡았어요.
아니, 뭘 또 잡아, 씨.
아이돌 한 명 더 데려갑니다, 형님들.
어? 잠깐만, 근데 얘 이 친구 러닝크루인데요?
포시대.
오케이, 일단은 잡아는 놓을 건데.
아이돌 되기 싫어요.
다시 스타가 되고 싶지 않아?
스타가 되고 싶지 않아. 되고 싶을 때까지 다시 생각해볼까요, 말마씨?
되고 싶다는데? 방금 말했어.
들렸다. 되고 싶다는데?
되고 싶어요.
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말마씨, 아 해보세요. 잠깐만 그 입에 <laughs> 양말 좀 넣을게요, 말마씨. 잠깐만, 대본 뭘로 짜지? 지금 약간 루돌프 컨셉인가?
저의 작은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
평소에
난 당신의 루돌프, 나의 작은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앙. 오케이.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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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보드마 준비해봐. 목소리 좀 준비해봐. 해봐. 하나, 둘, 셋.
나는 작은 아, 잠깐만.
아,
응.
오케이.
하나, 둘, 셋, 큐.
나는 당신 작은 루돌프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아니 근데 잠깐만. 보든지 좀 더 상큼하게 안 되겠어?
좀 역겨워 보드마.
아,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큐.
나는 당신의 작은 루돌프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앙, 아.
오케이.
당신 따낼 생각 없어?
없어, 없다고.
근데 그건 알아야 돼. 태모가 센터야.
뭔 소리야? 괜히 그런 얘기 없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얘기가 이미 다 됐어.
태무가 센터? 망할 수 없는 사업인데?
지금 아니 약간 근데 약간 그냥 보듬이 같은데 목소리가.
그러면은 그냥 말맛이 버전으로 한번 노력해 볼까요 우리? 말맛이 방금 대사 숙지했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자, 이거 팔리면은 말맛이한테 수익 좀 떼줍니까?
아이 그럼요.
아,
아, 그럼 말맛이 이거 떼돈 벌게 해줄게.
그러면 그건 약속해. 태무 씨가 센터 맞아?
아, 확실해. 확실해 진짜.
와,
확실하긴 해.
아니 난 갱단인데 왜 내가 납치를 당하노?
자, 3, 2, 1.
나는 당신의 루돌프.
에헤이, 대본 이거.
하나, 둘, 셋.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나이스! 오, 너무, 너무 so cute!
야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나도 보내줘, 보내줘.
이거 역작이야, 말맛이.
아, 감사합니다.
우와. 늦어서 죄송합니다. 차 고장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어서 오세요. 일단 1시간 동안 일하실 때 지명비를 받으시잖아요. 각 손님마다.
네.
기본 지명비를 300으로 하고.
아, 모에모에뀨은 기본으로 하고 노래나 이런 거는 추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어서 오세요, 주인님. 혹시 오늘 1일 메이드 지명 원하셔서 오셨나요?
Oh my god, 나 1일 메이드 지명하고 싶어서 왔어.
네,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진짜 들어도 들어도 적응이 안 돼요?
조용히 해. 일하잖아. 여기 할부 납부 주인님 결제 부탁드립니다.
네,
하고 이제 결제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앉으신 후에 이제 서비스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방금 멘트 보고 300에서 400 받고 싶어졌는데 이거 400 시작해도 될까요?
No no no, 시작은 300으로 해야 돼. 안 그래도 300도 비싸서 안 내려고 하는 그지들 너무 많아.
음식은 오므라이스랑 크리스피 치킨이 있어요. 근데 크리스피 치킨은 그냥 모에모에 뀨 하시면 되는데 오므라이스는 좀
네. 멘트가 있나요?
오므라이스요?
다르게 서비스를 해주셔야 돼요. 후아후아 퓨어퓨어 오므라이스상 おいしくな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배웅하는 것까지만 봐요.
아, 좋습니다.
아, 주인님 오늘 너무 만족스러우셨나요?
미스 기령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다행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주인님.
헤이, 시범 보이는데 절면 어떡해?
가 그냥 좀, 가 그냥 좀.
응, 안 필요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태모메이드가 한번 해볼게요.
연습. 네, 연습해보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주인님.
Thank you, thank you.
완벽해요. 완벽해, 완벽해.
저 이거 1시간 하는 거예요?
Hey, hey.
예, 너무 잘해요. 미쳤어.
일단 와서 앉아봐요. 우리 중요한 얘기 해야 돼요.
네.
돈 버는 거는 다 반띵이에요. 오늘 개춘회 1억 넘겨서 6천만 원 벌어갔어요.
<gasps>
태무도 할 수 있어요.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호구를 많이 잡아야 돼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뭐.
Oh, hello.
어서오세요, 주인님. 오늘은 저 김태무가 일하고 있는데 혹시 지명해주시러 오셨나요?
아, 네네. 김태무 지명하러 왔습니다만.
아, 그러면 결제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근데 서비스가 구리면 어떡하려고 먼저 결제를 하나요?
저희 <laughs> 방침이 먼저 선 결제입니다, 거기 주인님.
아, 알겠습니다. 여기서 누릴 수 있는 서비스 뭐뭐가 있죠? 그걸 미리 그냥 한 번에 결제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셀피 서비스, 노래 서비스, 오므라이스 특별 주문 서비스 있어요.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해주세요. 얼마죠?
다 하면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주인님.
예?
태무 메이드가 so ace made라서 그래요. 너무 만족스러운.
에이스값 못하면은 가기 전에 좀 패도 되는 거죠?
Yes, yes, yes.
아, 오케이. 그러면은 결제해주세요.
오케이, 2천만 원 결제할게요.
2,000 결제 도와드릴게요.
주인님, 그러면 오므라이스부터 드시겠어요?
뭐 에피타이저 없어?
네, 없습니다.
아니, 에피타이저도 없는데 어떻게 2,000이야?
일단 드링크와 오므라이스 준비해도 괜찮을까요, 주인님?
내 말 씹냐?
<laughs>
그럼 디저트는 있나?
디저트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냥 밥만 먹는데 밥값이 2,300만 원이라고라.
하지만 서비스를 제가 주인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오므라이스 한번 내와봐라.
오므라이스와 딸샤추 여기 서빙해드렸고요. 후와 후와 퓨어 퓨어 오므라이스상 おいしくなれ. 주인님, 오므라이스가 맛있어졌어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평범한 오므라이스인데? 모에모에 뀨 같은 건 없나?
풀 서비스로 쿨 결제해주셨으니까 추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한번 해봐.
감자 주인님, 뭐해 뭐해 큐?
귀엽네, 귀엽네. 좋다. 서비스 뭐 있어? 뭐 노래도 있다더만.
1번 오빠야가 준비돼 있고요. 2번은 태무는 강지가 준비돼 있습니다. 둘 다 들으려면 추가 <laughs> 금액이 발생합니다, 주인님.
아, 500인가요?
700이요.
그 노래 두 개 해서 500으로 하겠습니다. 그 500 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면 오빠야부터 부르면 될까요?
그래 그래. 우리 고양이 한번 애기 한번 볼까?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아니, 태무 잘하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마르는 광주 한번 불러볼까?
태무 킁킁 태무 쫑긋 태무 덥석 총총총총총 감자 언니를 따라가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만족하셨나요?
너무 대만족. 아니, 우리 태무메이드가 이렇게 귀여운 줄 몰랐네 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주인님.
왜 울어?
아닙니다. 너무 기뻐서 웃고 있습니다, 주인님.
가만히 있어봐.
예, 예.
아, 만져보자.
예?
엉덩이가 빵빵하네.
아!
젊구나.
주인님 이제 일하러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주인님? 제가 할 서비스가 이제 전부 끝나서요.
아, 이제 나 병원 가서 일해야겠다. 팁으로 1,000만 원 결제해주세요.
주인님!
감사합니다.
주인님 안녕히 가세요.
미스 태무 good girl good girl 너무 잘했어요.
네.
제가 벌어다 준 게 있는데 한번.
안녕하세요, 주인님. 어서오세요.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나레 후와후와 퓨어 퓨어. 태무가 달려왔다냐. 안녕하세요, 주인님들. 오래 기다리셨죠? 태무 킁킁 태무 쫑긋 태무 덥석. 안녕하세요, 어치 주인님. 어치 주인님, 카이론 주인님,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주인님들.
고생했어요. 끝났어요 이제.
고생했다 바오. 오늘 수익이 매우 좋다 바오.
아주 고생했어요.
역대급이다 바오. 이 정신적 피로는 금전으로 보상해야겠다 바오. 벌어들인 수익을 공개해야겠다 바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960만 원.
1900?
아니.
뚝배기.
아, 미안하다 바오. 1억 9,600만 원이다 바오.
1억 9천? Oh my god, oh my god.
매출 얼마라고?
1억 9,600만 원이다 바오.
미쳤다. 태무 태무 갓 태무 태무 갓.
1억 드릴까요 바오?
아, 1억 드리세요. 그럼 뭐 깎아요.
정원 정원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너무 행복하다 봐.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이 됐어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제가 담배 피는 장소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피시고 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마려웠어요. 다음엔 손님으로 올게요.
아, 손님으로 언제든 오세요, 주인님.
많이 많이 놀아달라 봐오.
아씨.